저는 이제 엄마 김장하시면 언제까지 할 거냐고 그만 좀 하시라고 하면서 해놓으면 다 가져가죠. <laughs>
친절한 경제 돋보기 온라인 대변인 브리핑.
안녕하세요. 기획재정부 온라인 대변인 박은결입니다. 삶에 도움이 되는 온대브리핑. 이번 시간에는 찬바람만 불어오면 우리 머릿속 어디쯤에 들어앉아서 떠나지 않는 생각이죠. 김장과 난방, 이에 대한 걱정을 덜어드릴 겨울철 물가안정 대책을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11월 2일 정부는 비상경제장관회의 겸 물가관계장관회의를 통해서 겨울철 물가안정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가장 궁금해하실 김장철 먹거리 가격 안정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정부는 할인 지원, 공급 확대 등과 같은 모든 방법을 총동원해서 김장 비용을 작년보다 낮은 수준으로 관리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물량을 대폭 풀 예정인데요. 출하 계약을 통해서 확보한 물량과 비축 물량을 집중 공급하고 수입 물량에 대해서는 할당 관세를 적용해서 배추, 무, 대파, 건고추 등 농산물을 약 1만 1천 톤 더 공급할 예정입니다. 또 김장에 꼭 필요한 재료이죠. 천일염도 정부 비축 물량 1만 톤을 추가 공급하고 시중 가격의 3분의 1로 전통시장과 마트 등의 할인 판매에서 소비자 가격을 안정시킬 예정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할인 행사도 대폭 들어갈 예정인데요. 김장 재료 14가지 종류에 대한 할인도 역대 최대 규모인 245억 원이 지원됩니다. 작년 김장재료 정부 할인이 138억 원 규모였던 걸 감안하면 약 1.8배 더 지원하는 건데요. 이를 통해서 유통업계와 협력해 다양한 할인 행사를 실시합니다. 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행사 기간은 11월 2일에서 29일까지, 또 할인 한도는 평상시에 비해서 10,000원씩 증가해서 1인당 2만 원, 또 전통시장은 3만 원까지 확대되었습니다. 또 전통시장 온누리 상품권의 경우 구매 한도가 30만 원씩 늘어나는데요. 종이로 된 지류형은 130만 원까지, 그리고 카드형과 모바일은 180만 원까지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상되는 할인율은 정부에서 지원하는 할인 20에서 30%에다가 업체가 자체로 지원하는 10에서 30% 더해져서 소비자가 직접 체감하는 할인율은 최대 50에서 60%에 이를 예정입니다. 또 이와는 별도로 농협에서 자체 예산을 활용해서 하나로마트 또 온라인몰 등을 통해서 김장 재료를 최대 40%까지 할인한다고 하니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에 내리면 반가운 비, 무엇일까요? 난방비라고 하던데요. 최근 지정학적인 불안정 등으로 인해서 에너지 가격 불확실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요금 인상의 부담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선제적으로 동절기 난방비 지원 및 에너지 절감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취약계층과 시설을 위해서 촘촘하고 또 두터운 지원을 제공하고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한 정부 지원 대책은 물론이고 또 국민 참여를 높이기 위해서 에너지 절약 캠페인을 실시할 예정인데요. 먼저 취약계층의 경우에는 지난 동절기에 한시적으로 대폭 확대되었던 특별대책 수준을 이번에도 그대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에너지 바우처, 전기 가스요금 할인 등과 같은 난방비 지원의 지원 대상과 금액을 모두 같은 수준으로 지원하고요. 또 장기적으로는 단열, 창호 교체 등 주택 단열 지원과 고효율 가전 구매 지원 등을 통해서 에너지 비용 자체를 줄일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또 국비 지원을 받는 사회복지시설에 대한 난방비 역시 작년과 동일하게 지원이 되고요. 경로당 등 복지시설에 대한 지원은 확대되고 어린이집을 사회복지시설 도시가스요금 경감 대상에 신규로 추가해서 지원을 확대합니다. 겨울철 난방비 걱정이 큰 소상공인 여러분들을 위해서는 에너지 사용량이 많은 냉난방기와 히트펌프 등의 고효율 기기 교체를 지원합니다. 네, 올해는 29,000대 400억 원 규모였던 게 내년도 예산안이 원안대로 통과되면 내년에는 64,000대, 즉 1,100억 원 규모로 지원이 확대됩니다. 그리고 10월부터 3월 동절기 사용분 도시가스 요금에 대한 월별 청구 요금도 4개월간 균등 분할 납부를 허용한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사장님들 도시가스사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자발적 에너지 절약 문화가 확산될 수 있도록 전 국민이 참여하는 에너지 절약 캠페인을 실시하고 에너지 캐시백 등 다양한 홍보 캠페인을 실시하는데요. 특히 가스요금 캐시백 인센티브의 경우에는 최대 3배까지 인센티브가 확대된다고 하니까 잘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저희 부모님 세대에서는 김장을 해놓고 또 창고 가득 연탄을 들여놔야지 겨울 채비가 다 끝났다 이렇게 안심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다가오는 겨울 여러분께 든든한 정책 정보를 전달해 드린 것 같아서 저도 괜시리 마음이 든든한 것 같습니다. 걱정은 좀 덜고 서로를 향한 따뜻한 정은 늘어나는 행복한 한 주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